강의실에서 뭐 못 먹어.
왜요?
음식 섭취를 자일로 했더니 개판되고 있어서. 간단한 사탕이나 그 다음에 음료까지, 그 다음에 음료나 이렇게 뭐 이런 거 배고플 때 먹는 거 있잖아. 냄새 안 나는 거 이런 것까지는 허용하는데 냄새 나는 썬칩, 뭐 라면,
빵치도 먹어요?
뭐 냄새 팍 나고 이런 거는 과자류는 섭취할 수 없어. 이것들도 원래 안 하기로 했어.
어.
빨리 주세요.
아니.
젤리 정도까지는 허용을 할 건데 집어 넣어놓고 조금씩 먹어.
네.
대놓고 막 책상에 막 널어놓고 먹지 말고. 알겠지?
네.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 아, 고등학생들, 형아들, 누나들은 겁나 처먹처먹 하고 있는데 우리는 못 먹게 해요. 이러면 안 되잖아. 알았지? 대놓고 너무 이렇게 널려놓고 먹지 말고. 막 애들이 라면도 막 강의실 갖고 와서 컵라면 들고 와서 먹고 막 애들이 통제가 안 돼 지금.
진짜요?
그래서 안 되겠어. 그래서 아무것도 섭취가 안 되는, 음식 섭취 안 되는 걸로 선생님이 지금 어제 애들한테 다 공지해서 배고파요 막 이러. 방법은 무조건 뭘 먼저 한다고? 대칭 이동을 먼저 해야 저런 지랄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지 않는 거야. 알았죠? 봐봐, 왜 안 벌어지는지를 보여줄게. Fx, y는 제로를 일단 뭐 먼저 대칭이 해야 되느냐면 x와 y의 위치가 바뀌어 있잖아? 그럼 무조건 y는 x의 대칭이 있다라는 얘기야. 중간에, 그지? 그럼 y는 x의 대칭을 먼저 해. 그럼 뭐가 돼? Fy, x는 제로가 되겠지? 이 식기가 요놈이 되기 위한 평행 이동을 찾으면 쉬워 안 쉬워? 쉬운 거지 이거는 이제. X축에 대해서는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1만큼. Y축에 대해서는 1만큼을 평행 이동하게 되면 얘가 찾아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야.
1.
여기까지 이해가죠? 자, 그럼 이 그림을 찾으러 갈 거야. 오케이? 이 그림 찾는 방법 잘 봐. 이 그림 여기 있어 지금. 여기 y는 x가 있어 없어? 있을 거 아니야? Y는 x에 대칭을 하면 1차적으로 얘가 먼저 되겠지 얘들아. 그지? 노란색이 될 거 아니야? 그럼 그 노란색을 다시 이렇게 x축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1만큼을 평행 이동하고 다시 또 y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1만큼 평행 이동한 그림이니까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얘가 바로 요 도형이 된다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자, 빨리 내용 정리하시고 1, 4, 9, 6을 빨리 풀어봅니다.
아, 저 먹어요.
널브러지지 말고. 과자도 널브러뜨리지 말고.
제가 하나 드릴게요.
1496이요?
네, 하나 남았어요. 쌤을 위해 남겨봤어요.
내가 일부러 뺏어 먹는 게 아니야.
선생님 이거 겁나 달아요.
진짜 내가 너희들 뺏어 먹으려고 아까 그 과자 먹지 마라는 얘기한 게 아니야. 오해하지 마. <laughs> 아니. 너 아직도 그 아이스티를 계속 사 먹는 거야?
예.
1+1 먹지 말고 그냥 하나 사라니까.
두 개가 더 낫잖아요.
응, 그렇지. 맞아. 너는 왜 안 줘?
네, 뭐라고?
저요?
너는 왜 안 주는 거야?
아니, 드리려고.
제가 드린대요. 여기요.
쌤, 저번에 제 눈에 띄는 다 뺏어 먹으셨잖아요.
젤리 이만큼 집혀버렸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뭐.
너 이거 좋아해?
지영아, 이거 언제 주술라고?
네, 아, 이따가 주스면 돼요.
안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아니요! 이따가 제가 주스면 돼요.
좋아한다고?
아, 저 진짜 괜찮아요.
와, 선생님 보고 주스라고 안 주고 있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제 진짜 이따가 주스면 된다고 한 거예요.
와. 완전 봤지, 지영이가 지금.
아, 아니, 진짜 아니에요.
내가 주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와, 봤어, 안 봤어, 인자?
아니, 아니, 진짜 이따가 주스면 된다 했잖아.
봤지? 완전 봤지? 와, 선생님이, 표정이 왜 안 줍지,
감사합니다.
뭐 하라고요?
선생님이? 이런 표정으로.
아니 그게
뭐
아니에요.
아니라.
하라고요?
아니 봐봐.
얼마나
1396번.
쌤이 막 너 보라색인데.
1496 풀으라고.
쌤이 막 너 보라색인데.
어.
생각은 안 돼.
안 풀어?
야, 나쁜 녀석아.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이따다, 이따다.
다시 풀어.
아니에요?
응.
왜요?
아니니까 아니지.
아닐 리가 없어요.
쌤.
누가 쌤 부르는데?
저요.
왜?
대칭이동 하면 어떻게 생겨요?
Y는 X에 대칭하면 어디로 갔더라요?
그러니까 저도 그거 공부 몰라요.
그림이?
네.
여기 있잖아, 금방. 요 그림을 y는 x 대처럼 일로 갔잖아.
아, 그러네.
뒤집어줘야지.
뭘 뒤집어요?
요 그림을 y는 x에 대해서.
뜨거.
근데 사각형을 뒤집을 수가 있어요? 사각형 어떻게 해요?
그니까요.
야, 너 그게
이거 백날 알면 뭐하냐. 그림을 못 찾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지워도 돼?
이거 어떻게 뒤집어?
자, 한번 풀어줄게.
모르겠다.
얘는 시험에 거의 100% 나온다고 본다.
100%. 100%요?
안 나오면 선생님이
집 사주세요, 집.
아쉽다라고 얘기해줄게, 그냥.
아니, 치킨 사주세요, 치킨.
아쉽다.
안 봤으면 좋겠다.
치킨 어떤 놈이야? 금방.
저요, 박지은, 박지은.
아니, 집보단 낫잖아요.
아니, 100%래. 예.
100%는 없어. 모든 세상에. 자, 일단 요 놈의 도형이 fx, y는 0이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되어 있는데 Fy 플러스 1, x라는 도형을 찾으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그럼 이 새끼를 일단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뭐가 되지? Y는 fy, x는 제로가 돼야 안 돼? 얘를 y 플러스 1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y 플러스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가 사라지는 것까지는 잘 찾았나?
예.
여기까지 찾았어? 근데 그림을 제대로 못 찾은 거야?
아니, 원점 대칭 안 했어요. 그림에서부터. 그래서 틀렸어요. 다시 못 썼어요.
잘못했잖아.
네, 그렇게 썼어요.
여기까지 다 찾았어? 현재 여기까지 찾았어? 맞았어요. 맞았어? 윤지 이거 찾았니, 식? 지금 이 식은 찾았어?
네.
응. 자, 그럼 그림 찾으러 간다. 저 그림을. y equal x가 대칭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어렵나 그게?
근데 사각형이잖아요.
사각형이 뭐. 대칭이 안 돼?
사각형이, 네.
얘 나랑 싸우자는 거지 아까부터.
아니, 진짜 아니에요.
<laughs> 야, 가지야. <laughs> 가지 이런 식으로 자꾸 나올 거야? y equal x가 대칭하잖아. 그럼 요 점을 대칭도 시키면 여기로 오지 않니? 요 점을 대칭이면 여기로 오지 않니? 요 점을 대칭이면 여기로 오지 않니? 요 그림 되겠네.
네.
그럼 3번이죠.
납득가?
다시 해주세요. 아니, 다시 그려주세요, 이거.
그림을 못 찾겠거든. 점을 찍어봐. 요 점이 어쨌든 대칭해서 이렇게 가 안 가?
아, 가요.
요 점도 대칭하면 이렇게 가 안 가?
그럼 걔가 왜 거기로 가요?
걔가 왜 글로 가요?
y equal x 대칭이니까.
아, 그러네. 저렇게 가네.
아, 네.
그 다음에 요 하얀색 요 점은 또 어디로 가? 요 점으로 가 안 가? 요 점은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네.
네 개 점 딱 연결하면 평행 이동된 도형, 대칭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동된 그림이 그려져 안 그려져?
아, 그래서요.
그 다음에 y축을 얼마만큼 가야 돼? 빼기 1만큼이니까 내려오면 돼, 안 돼? 요 도형이 바로 원하는 도형이 된다. 답은 몇 번?
3번.
3번이 돼야 되겠지.
네.
이렇게 해도 또 못 푼다?
네.
맞아요.
하나 더 풀어. 498 빨리 풀어봐.
8이요?
498.
네.
좀 개인 질문하러 와서 숙제 나가는 것 중에 질문 안 받은 것들을 좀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서 해소를 시키자. 그래야 수업 시간에 개념 설명하고 내용 정리까지 다 하려니 시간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쌤, 저 내일 몇 시에 와요?
저는 몇 시에 와요?
너 3시 반에 온다며? 교회 끝나고.
근데 굳이 와야 되나, 이거?
3시 반까지 와.
저도요?
응.
네.
넌 더 일찍 와.
아, 쌤, 근데 저 안 돼요. 저 좀 빨리 가야 돼요.
뭐가 안 돼?
저 내일 가족들이랑 밥 먹어요.
아니, 오는 건 늦게 오고 가는 건 빨리 가.
몇 시까지 실러 했는데 너?
한 5시 반 정도?
어.
그럼 3시 반까지 와서 5시 반까지 2시간 자습하면 되잖아.
어, 2시간 하면 되겠네요.
응.
저 2시 반에 올게요.
저 내일 명제해야 돼요, 저. 이제.
그런 거라고.
말 풀어. 1458.
못 하겠는데요?
저 풀었어요. 4번. 아니요?
다시.
<laughs> 가운데로 풀었는데.
엄청나게 빨리 풀어놓고 오답을 찾네. 그리고 당당하게 풀었어요.
아, 이거 일단 무조건 3, 4, 5번 중에 하나다. 아니야?
몰라.
아니, 무조건 3, 4, 5번 중에 하나야.
무슨 자신감이지?
왜? 아, 빼기 5.
어, 뭔가 빼기 5 같아. 아, 근데 진짜 대충
쌤,
응?
어!
이거 맞아요?
잠깐만. 뭐라고?
아니, 이거 빨리 해주세요.
현서가 유일하게 지금 잘 풀고 있네.
저 지금 가야 돼요. 50분이에요.
알았어.
왜요?
풀었냐고.
네.
몇 번?
1번.
오, 지음이는?
1번?
야, 3, 4, 5라며.
어. 3, 4 중에 하나 아니야?
윤서 눈 돌아가는 거 봤어?
윤서?
아, 윤서란다.
와.
윤지.
선생님.
헐, 대박.
미안해.
너무
진짜 상처.
와, 진짜 이거 에바다.
가만 안 있어?
이건 진짜 아니다.
<laughs> 네가 왜? 쟤는 가만히 있는데 왜 네가 흥분하고 왜 바람을 넣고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미안하게. 안 그래도 지금 미안한 표정 짓고 있는데 거기다 대놓고
아, 오케이.
아니, 지금 안 미안해 보이셨어요.
미안해.
안 미안해.
엄청 미안해 보여.
아니, 표정이 안 미안해 보이셨어요.
너무
너 왜 그래 나한테 너희들.
아니, 표정이 하나도
<laughs> 사람이 헛소리 할 수도 있지.
아, 말을 안 했어요.
봐봐. 이제 미안해.
윤재?
윤지라고 했어 지금. 아, 나 일로 와.
헐, 대박. 어떡해.
아, 아니, 윤재.
아니,
야, 이거 어떡하냐.
윤지라고 했어 윤지.
아, 아니, 아니.
와.
와 지금 와 대박. 너 안 되겠어. 너 남아.
아니, 아니.
너 남아 오늘.
이 코딱지
뭐? 아니, 얘 또 이상한 소리야. 뭐래?
자, 이거 풀 거야. 일단은 얘가 이렇게 가는 데 있어서 보기 1, 2, 3, 4, 5를 다 확인을 해야 돼. 이 문제가. 그지 같은 문제라고. 이 도형을 보자마자 1, 2, 3, 4, 5 중에 뭐가 되는지 한 방에 찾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아니요?
왜냐면 얘가 이 도형으로 가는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식은 한 개가 아니야. 여러 개가 가능하다고. 대칭...
아니, 얘.
왜?
아니, 얘가 막 이상한 소리 하면서 들어보세요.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뭐 얘기해봐.
아니, 그 코딱지 묻은
이 코딱지가 묻었다고? 아, 경원이 코딱지?
아니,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얘 혼자 막 지금 옛날 생각하면서 먹는 거야.
근데 쌤이 그걸로 지음이 찌르셨잖아요.
나 안 질렀어.
왜 더러워요?
아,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그냥
<laughs> 경원이 코딱지 안 묻었어.
그래요?
경원이 콧구멍에 경원이가 넣으려고 했지. 지가 이렇게 맞나?
그럴걸요?
지가 막 넣으려다 하는 걸 내가 뺏은 거지. 또라이 경원이도 그치? 이거 막 넣으려고 막 이러면서. 자, 얘로 이동하는 놈을 한 방에 찾기는 어렵다고. 거꾸로 갈 수밖에 없어. 객관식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돼. 자, 이런 문제는 1번, 5번, 3번, 2번, 4번 순서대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지?
왜요?
생각해봐. 출제자가 이거를 하나하나 확인해야 되는 걸 알 거야, 아니야, 풀이를. 근데 답을 2번이나 1번에 넣을 가능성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
근데 왜 1번 먼저 해요?
근데 5번과 1번 둘 중에 뭘 하든 상관이 없어.
아니,
의외로 1번을 하는 경우가 있어 또. 왜? <laughs> 너희들 5번부터 하겠지. 5, 4, 3, 2, 1로 거꾸로 가다 보면 답이 1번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요 두 놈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 알겠지? 1번과 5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쌤들이 자꾸 장난을 쳐. 너희들이 한 5번, 1번 왔다 갔다 하겠네. 3번에 막 넣는 경우도 있어. 근데 오히려 2번, 4번이 제일 확률적으로 떨어져.
아니 4번 나오면 어떡해요?
보니까.
4번 나오면 어떡해요?
아, 그건 어쩔 수가 없지. 학교쌤 마음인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갔을 때 답이 그래도 제일 맞더라.
음.
그나마 2번, 4번이 뭐가 되든 상관없어. 이건 솔직히 학교쌤 마음이야. 그러니까 1번, 5번을 먼저 하고 그 다음 3번 했다가 2번, 4번은 순서로 해봐. 확인할 수밖에 없어. 이건 한 방에 찾을 수 있다면 좋긴 한데 한 방에 찾는 게 솔직히 어려워. 봐봐. 얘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해. 한 방향으로 찾아간다고 쳐볼게요. Y equal x 대칭 이동하면 뭐가 만들어져? 그림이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 그림 보이나? 얘를 y equal x 대칭한 그림이 얘가 되는 게 보여?
네.
근데 얘가 1로 가야 되잖아.
네.
이게 돼, 안 돼? 또 x equal 2 대칭인데 뭐 그런 걸 너희들 아직 안 했단 말이야.
네.
없다고. 쉽지 않다고. 그럼 잡아. 요 놈을 무슨 축에 대해서 대칭? X축 대칭하면 이제 그림이 요런 그림이 만들어지나?
네.
그러면 이 그림을 찾았다면 요 점이 여기까지 오겠네. 그럼 X축을 얼마만큼 이동했어? 5만큼. Y축을 얼마만큼? 1만큼 내려간 그림을 찾으면 되는 거야.
오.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면 그렇게 풀어도 돼. 근데 이게 어려울 수 있다고. 왜? 이게 보기에 없을 수도 있어.
네.
왜? 굳이 꼭 X축 했다가 이렇게 갈 필요도 없어. 얘 무슨 축 대칭해도 돼? Y축 대칭하고 무슨 문제가 또 뭐 Y equal X 대칭하고 막 지랄 염병하면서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저기 웃는 소리가 이렇게 간사하게 웃어. 이렇게 웃고 있고. 그럼 봐봐. X축 대칭을 먼저 하면 뭐가 만들어지지?
얘가 만들어지나 얘들아?
네.
X축 얼마만큼 이동해야 돼? 5만큼. Y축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면 뭐가 돼? X 빼기 5, 빼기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돼야지. 정리하면 뭐야? 이런 게 보기에 있어 없어?
없는.
있어요.
있어요?
아니, 답이 1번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보기에 있어요 없어요?
아, 없는데요?
없잖아. 그러니까.
아니, 있긴 해요.
어?
그 3번인데요?
3번에.
아까 1번이 이런 하지 않았나?
아, 거꾸로 풀어야 되네. 얘를 찾으라는 얘기네 지금 문제가.
아,
아, 그러네.
얘를 G라고 하고 얘를 F를 G로 표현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그럼 거꾸로 풀어야 돼 지금. 만약에 얘를 나타내라고 했다면 얘가 답이 되는 건데 지금 어떤 식으로 푸는지 이해가 가요?
네.
그럼 이거 지우고 거꾸로 가보자 이제 그러면.
어, 쌤, 저 이제 가야 되는데요.
아, 근데 저 진짜 가야 돼요. 저 4시까지인데 지금 4분 남았어요.
너희들이 풀어 그러면.
네.
아, 예, 알아, 예, 그럴게요, 일단.
<laughs> 유형 13까지 숙제 잘 들어. 유형편 집합 2단계 숙제 안 나갔지 니네는.
네.
집합 2단계를 풀어오면 됩니다 이제. 이제 어려운 걸 푸는 거야. 유형편 집합 2단계. 지금 왜 눈을 지그시 감아? <laughs> 오케이? 요거 도형의 이동 진도 나간 부분과 집합 2단계가 숙제입니다. 조심히라.
내일 3시 반까지 올게요.
아휴. 그럼 DT 있어요? DT 있지.
야, 잘 가라. 배고플 텐데.
쌤, 저 7시에 학원 끝나고 와서 여기 1T 제출하고 갈게요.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가야 돼요.
어디를?
국어학원 가야 돼요.
그럼
4시까지.
국어학원 동안에 1T 마무리 못 할 거 아니야 어차피.
쉬는 시간, 아니 그 7월달에 1T 저 오란다 쌤한테서 그 쉬는 시간 있어서 마무리하고 나 7시 와서 네.
쌤, 저 내일 일찍 여기 와서 풀어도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8월 1T도
7시까지 와야 돼. 퇴근해야 되니까 선생님.
저 7시에 끝나서 어 어영부영하면 10분쯤 될 수도 있긴 해요.
최대한 빨리 와. 최대한 빨리 오라고.
네. 아니면 내일도 잠깐 들릴 수 있긴 해요.
내일 들려 그러면.
네.
넌 8월 거도 내야 된다고.
네.
지금이도 8월 거 내야 된다고.
네, 저 오늘 낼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 아,
뭐가?
지은.
저기 안 들어가고 싶어요.
왜?
안
왜? 뭐 때문에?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인기피증 생겼어요.
지금 많아 사람이?
잘 가. 네.